오늘 영상은 선물거래 차트 설정하는 방법 및 간단하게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erivatives에서 USDSM Futures를 눌러주시면 선물거래 차트가 뜨는데요. 선물거래 차트 설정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들어가기 전에 해당 내용은 다양한 설정과 기능들이 있다는 설명이니 참고해주세요. 오른쪽 상단 위에 톱니바퀴를 누르시면 차트의 설정을 바꿀 수 있는 창이 뜨게 되는데요. 테마는 밝은 테마와 어두운 테마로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어두운 테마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밑에 보시면 차트의 색상을 바꿀 수도 있는데요. 색상은 세 가지가 있으며 그 중에 Color Vision Deficiency는 특정 색을 완전히 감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색상이며 밑에 설정은 차트 색상을 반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으로 레이아웃 설정인데요. 크게 화면을 설정할 수 있고 멀티로 설정이 가능한데요. Multiple chart를 눌러주시면 다양한 차트를 이용해서 한 화면에 볼 수 있으며 최소 2분할부터 최대 6분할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차트의 기본 구성들은 해당 설정에서 끄거나 킬 수 있으며 예시를 들면 favorite을 껐다 키면 차트 상단 윗부분이 사라졌다 나타났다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맨 밑에 보시면 Sound Reminder가 보이는데요. 활성화하시면 주문이 완료되거나 일부 구매만 되는 등의 상황일 때 알림음이 울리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차트 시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중간에 보시면 시간을 설정할 수 있으며 역삼각형 모양의 마우스 커서를 올려주시면 더 자세한 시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설정하려면 TradingView로 설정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오른쪽 중간을 보시면 차트 설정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며 만약 화면과 차트가 다르다면 TradingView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차트에 쓸 수 있는 기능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역삼각형 옆에 차트 모양을 눌러주시면 창이 뜨는데 제일 첫 번째로 알려드릴 기능은 볼린저 밴드입니다. 검색창에 vol 혹은 BB라고 검색해주시고 볼린저 밴드를 눌러주세요. 볼린저 밴드는 설정 기간 안에 알고리즘을 파악하여 상한선과 하한선 그리고 중심선으로 표현해주는데요. 위에 있는 선이 상한선, 가운데 있는 선을 중심선, 아래에 있는 선을 하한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차트 왼쪽 상단에 보시면 볼린저 밴드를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시면 볼린저 밴드를 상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Input에서 볼린저 밴드의 기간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기본 설정으로 해두면 20일 동안 평균 이동선을 볼 수 있으며 멀트는 표준 편차 설정으로 표준 편차의 곱하기 2배를 한다는 뜻이고 스타일은 볼린저 밴드를 원하시는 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볼린저 밴드를 사용할 때 어떤 것을 참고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런 방법으로 차트를 보고 매수 매도를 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이므로 참고 용도로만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실전에서는 시청자분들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거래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차트를 보면 볼린저 밴드가 축소되어 좁아지는 구역이 있는데 해당 부분을 박스권이라고 부릅니다. 해당 박스권이 좁아지다가 캔들이 볼린저 밴드를 벗어나서 상한선이 나온다면 매수 신호가 될 수 있으며 반대로 하한선이 나온다면 매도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선이 저항선과 지지선 역할을 할 때도 있는데요. 차트가 상승세일 때 중심선은 지지선 역할을 하고 하락세일 때 저항선의 역할을 합니다. 추가로 차트를 봐도 감이 안 잡히신다면 시간을 바꾸셔서 차트를 보면서 감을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시간을 바꾸시면 볼린저 밴드 역시 바꾼 시간에 맞춰 바뀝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할 기능은 RSI인데요. 볼린저 밴드와 같이 차트 모양을 눌러주셔서 RSI라고 검색하면 Relative Strength Index가 뜨는데 이것을 추가해주시면 TradingView 아래에 보라색으로 RSI가 뜨게 됩니다. RSI는 현재 추세가 매수인지 매도인지 알려주는 지표인데요. 차트가 내려갈수록 하락장을 의미하고 올라갈수록 상승장을 의미합니다. RSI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RSI 왼쪽 위에 커서를 올리시면 톱니바퀴가 뜨는데 눌러주시면 인풋이 뜨는데요. Length에 14로 설정되어 있는데 14일 동안의 추세를 분석해서 RSI 지표를 보여주며 만약 20으로 바꾼다면 20일 동안의 추세를 분석해 지표를 보여줍니다. RSI는 1에서 100 사이 값을 가지는데 여기서 참고로 RSI 값이 70을 넘기면 과매수 구간이고 30 이하면 과매도 구간으로 봅니다. 어디까지나 보조 지표이므로 100% 맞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에서 원하시는 대로 RSI 색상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RSI도 볼린저 밴드와 마찬가지로 여러 시간으로 지표를 볼 수 있고 시간에 따라 추세가 다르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RSI를 참고하실 때 이 점 유의해 주셔야 하는데요. 1시간 봉으로 보았을 때 현재 상승세로 보이지만 주봉으로 보았을 때 현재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RSI로 차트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RSI를 여러 시간 봉으로 보았을 때 고점에서 매도, 저점에서 매수하는 방법을 역매매라고 합니다. 그리고 divergence라는 매매법도 있는데요. Divergence란 주가와 보조지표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인데 사진을 예시 들어 하락 divergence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코인이 상승세인데 이상하게도 RSI는 하락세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하락 추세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으며 매도를 할지 말지 고려할 수 있는 매매 방법입니다. 그 외에도 상승 divergence, hidden 상승 divergence, hidden 하락 divergence 등 다양한 RSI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